동지원들, 에, 오늘은 육이오 사변 칠십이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에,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육이오 사변 또는 육이오 동란은 당시 삼십 대 중반에 불과했던 김일성이가 소련 독재자 스탈린의 막강한 군사 지원 약속을 등에 업고 남한을 적화 통일하기 위해서 남쪽을 침략한 전쟁입니다. 그리고 군인을 포함해서 전사자 십사만 명, 실종자 뭐 십삼만 명, 민간인들 사망자가 이십, 이십사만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민간인 군인 합쳐서 이백삼십만 명의 인명피해, 물론 이산가족 실향민 삼백만을 제외하더라도 이백삼십만 명의 인명피해를 가져온 전쟁 범죄자, 정범자입니다. 그런데 에, 노무현 정부, 지금 그만둔 문재인 정부, 이 좌파 정부에서는 이 남침의 그 책임을 김일성으로부터 면제해주기 위해서 용어를 바꿔서 육이오 전쟁 또는 한국전쟁이라는 아주 중립적이고 의미를 찾지 못하는 무의미한 전쟁을, 이 용어를 한국전쟁 이런 식으로 용어를 채택을 해서 김일성의 그런 전쟁 범죄 책임을 면제시키고 마치 이 육이오 사변이 남, 남과 북이 어떤 이념으로, 어, 내전으로 서로 싸운 내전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역사를 왜곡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분명히 김일성의 적화 통일을 위한 전쟁 범죄 행위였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열악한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을 지켜낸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님의 정말 희생정신과 그 용기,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킨 호국 선열들의 심심한 명복을 바랍니다. 지난주에 제가 김건희의 여러 가지 활동이 조금 도를 넘친다는 부분을 제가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첫째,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김건희와 그 자기 친정 엄마 이 등등에 관련된 여러 가지 신변의 의혹이 제기됐을 때 기자회견을 통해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냥 아내로서의 조용한 역할에 머물겠다는 그 대국민 약속을 아무런 사과도 없이 그냥 저버리고 돌아다니는 데 따르는 어떤 신뢰성의 문제를 지적하고자 했고, 두 번째는 김건희의 영부인으로서의 활동이 우리가 인정을 한다 하더라도 최근에 보여준 몇 가지 그 활동이 공과 사를 구별하지 못하는 아주 사적인 나들이로 대통령 영부인의 어떤 활동을 이렇게 호도하는 듯한 그러한 문제점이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이 김건희와 또 윤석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거 과정 중에서 여러 번 제기가 됐지만은 이른바 보사들, 뭐 법사라고 부르지만은 사실은 정치고 또 굿하고 하는 그런 무당 주변에 있는 이 술사들, 이런 그 무속에 아주 깊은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 많은 증언을 통해서 드러났는데, 김건희가 지금도 그러한 이 술사들의 어떤 영향 하에서 이러한 활동을 시작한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은 이 대한민국 정치가 이른바 용산의 그 집무실이 결국 이 무당 술사들 손아귀에 놀아나는 게 아닌가 하는 이 세 가지 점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가장 우려하던 이 세 가지가 드러났습니다. 작년 대통령 후보 선거 토론에서 이른바 천공이라는 이름을 가진 도산지, 법산지가 공개가 됐는데, 김건희가 그 천공을 오랫동안 따라다녔고 검찰총장이던 어느 날 우리 남편을 데리고 와서 좀 만났으면 한다 해서 윤석열이를 소개했고, 그 천공이를 통해서 나온 얘기들이 엄청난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우선 박근혜 대통령 수사팀장을 맡았을 때 박근혜를 때려 잡아야지 당신한테 문이 열린다 하는 얘기를 해가지고 김건희의 말을 빌리자면은 우리는 죽기 살기로 달라들어서 박근혜를 엮어냈다고 그랬습니다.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이거. 하여튼 이 천공이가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유, 유, 유튜브 대표님들 참 같이 어울리기가, 같이 나란히 하기가 좀, 그 참 부끄러우실 건데, 이자가 천공 무슨 티비를 하는데 알고 봤더니 오월 이십팔일자인가 유튜브에서 아주 공개적으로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이 잘 되려면 김건희가 바빠야 된다. 김건희가 바쁘게 돌아다녀야지 대한민국이 잘 된다.
김건희가 그냥 대통령 부인도 만나고 뭐 장, 저, 저, 저 국회의원 부인들도 만나고 막 이래 돌아다녀야지 잘 된다. 그 정도가 아니다. 김건희가 외국에 나가갖고 막 외국 영부인들도 만나고 막 이래야 된다. 그러면서 정치는 김건희가 하는 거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지도자들은 다 바깥에서 큰 소리 치면 집에 들어가면 다 마누라들 말 듣는 거 아니냐. 김건희가 정치하는 거야. 김건희가 돌아다녀야지 대한민국이 잘 된다는 내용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고 김건희가 지난주에 돌아다녔는데 이자가 이 사흘 전입니까? 이번 주 유월 이십일인가? 그것도 아마 김흥국이라는 그 가수가 하는 또 유튜브에 생방송으로 출연해가지고 뭐라고 그랬느냐? 김건희 보고 영어 배우라고 자기가 요즘 최근에 가르쳐줬던 영어를 배워가지고 그 잘하는 영어를 갖고 외국을 막 돌아다녀야 된다. 그래서 그냥 외국 영부인들을 지가 막 만나고 뭐 외국의 장관 부인도 만나고 해외 외교를 김건희가 다, 김건희 이쁘고 김건희 패션이 세계의 유행이 된다. 이 얘기를 자기가 해줬다고 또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김건희 그렇게 돌아다녀가 그 김건희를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김건희가 대통령입니까 지금? 아니면 윤석열이 오늘하고 다음 대통령 만들겠다고 지금 나서는 겁니까? 이거 대통령실에서 해명해야 돼요. 아직도 천공이라는 그 도산홍 지시받아가면서 김건희가 돌아다니고 있느냐? 그렇다면 이거는 우리가 나서서라도 때려잡아야 되는 일이에요. 지금 현재 백이십 년 전에 저 민비가 경복궁 궁궐에다가 매일 밤 무당들 불러가 굿하고 나라 팔아먹던 그걸 좀 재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우려하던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유튜브 또 대표님들을 위해서 제가 서비스로 이런 오늘 얘기를 드려요. 지금 윤석열이 이제 취임한 지 한 달 남짓 됐는데 윤석열이가 하는 꼴을 보면은 너무나 실수가 많고 이걸 무능하다 그럴까요? 잘 모른다 그럴까요? 아니면은 제가 극단적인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아바타 아니면 바지 사장입니까? 아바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어디 윤석열이를 만든 어떤 세력이 윤석열을 그냥 바지 사장으로 어? 얼굴 마담으로 올려놓고 그냥 갖고 노는 아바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증거를 제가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리적인 추론을 해야죠.
윤석열이 지지율이 지금 사십 퍼센트 됩니다. 심지어 며칠 전에는 영 점 몇 프로지만은 부정적인 평가가 더 많아져. 데드 크로스. 지금 취임 한 달인 대통령은요, 지지율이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야 합니다. 근데 왜 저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느냐? 우리 국민들이 다 아는 거예요. 윤석열이 저거 머리 든 것도 없고 그다음 매일 폭탄주에 빠져 사는 술통인데 저 술꼬래가 지금 대통령이라고 하는 꼬라지 보니까 앞길이 훤하다고 해서 이미 기대를 안 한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실수가 계속 나오잖아요. 계속. 그 다음에 윤석열이가 대통령 되자 말자 언론에 어떤 여론조사가 보도되냐면은 차기 대통령감으로 누구냐? 안철수가 있다. 오세훈이가 있다. 또 저쪽에는 이재명이가 다시 나올 거다. 그런데 아, 다크호스가 나왔다. 한동훈이다. 막 그러고 하는데, 아, 여러분, 제가 언론인 삼십 년 기자 출신인데 대통령이 직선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 지금 한 달이 안 됐는데 언론사들이 오 년 뒤에 자기 대통령 후보자 여론조사하는 거는 정말 생전 처음 보는 현상입니다. 외국에도 그런 예가 없습니다. 이건 뭐냐? 윤석열이 얼마나 우습게 보이면은 윤석열이 취임한 지 이제 한 달인데 오 년 뒤에 대통령 누가 될까 지금 여론조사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 윤석열이 저거는 많이 보인다는 거죠. 자, 윤석열이 영이 안 섭니다. 자, 지금 경찰이 난리 났죠. 경찰이 난리 난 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한 가지가, 자, 검수완박이다 해서 이 더불당이 검찰에 대한 사감이 있어가지고 검찰을 계속 누르고 검찰개혁을 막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경찰이 이제 공룡이 됐습니다. 여러분, 경찰 수사권 이양 문제가 계속 이렇게 시간을 끌어왔던 이유가, 저 우리가 파출소에 순경을 보면 알거든. 수준이 아주 떨어졌단 말이에요. 과연 저자들한테 수사권을 다 넘길 수가 있느냐. 그런데 그 사이에 이제 경찰대학이 만들어지고 사법고시를 뭐, 어? 합격하는 뭐 경찰관들이 뭐 수없이 나오고 경찰도 이제 인력이 우리가 충원됐다 그러는데 경찰이 지금 공룡이 됐습니다. 십이만 오천 명. 경찰은 다 해봤자 이천오백 명입니다. 십이만 오천 명 경찰이 수사권을 전담을 할 경우 어떤 혼란이 생깁니까? 가장 위험한 한 가지입니다. 경찰이 수사를 해서 더 이상 이건 형사처벌할 가치가 없다고 수사를 기각한 사건은 검찰이 다시 손을 댈 수 없게 돼 있어요. 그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죄지은 놈이 이제 담당 경찰하고 흔히 하는 말로 쇼부 잘 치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더구나 이제 검찰의 권한이 이제 넘어가는 게 이제 한 두 달 남았고, 아마 시행령을 좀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인수위원회에서 준비한 아니지만은 경찰을 관할하고 있는 행자부 장관이 실질적인 감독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 해서 행자부 조직 내에 경찰국 또는 경찰실을 만들어 가지고 인사라든가 내부 감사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권한을 갖도록 하자, 이렇게 안을 내놨습니다. 사실 법무부에도 검찰이 독립되어 있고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을 수사지휘권 외에는 할 수 없도록 여러 가지 되어 있지만은 법무부 검찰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무부 검찰국장이 검찰의 사 대 요직 중에 하나인데 인사를 통해서 검찰국을 통해서 이제 검찰청을 독립된 검찰청을 이제 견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논리상으로 행안부에도 경찰실이 있어서 인사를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동안 인사에 대해서 행자, 행자부 장관이 관여한 바가 없다 그럽니다. 왜 그랬냐? 경찰청장이 제청을 하면은 임명권자는 대통령이니까 행안부 장관이 그냥 그대로 그대로 제청을 대통령에게 하면은 대통령이 재가하는 거로 해서 인사가 이루어졌대. 행자부 입장에서는 왜 그러냐? 아, 경찰 인사에 대한 검증할 수 있는 인사 고과 자료나 인사 검증 카드가 전혀 없단 말이죠. 그리고 경찰에서 자체적으로 올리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좀 봐야 되겠다. 그래서 경찰실을 만들겠다는 안을 내놨더니 경찰이 지금 데모하러 나왔습니다. 여러분. 경찰 시위하러 나왔잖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마이크 잡고 안 하고 지금 행진을 안 했을 뿐이지. 바로 광주 전남 경찰 직장협의회, 사실상 경찰 노조잖아요. 노조를 못 만들게 하니까 공무원이니까 직장협의회라는 이름으로 광주 전남 경찰 직장협의회가 바로 프랑카드 들고 나와서 이거는 경찰을 길들이게 하는 경찰 통제수단이다, 반대한다 하고 시위를 했습니다. 그러자 계속 전국적으로 퍼져서 드디어 며칠 전에 서울경찰청도 이제는 내놓고 프랑카드 걸고 경찰에 대한 길들이기 받아들일 수 없다. 경찰이 지금 들고 일어났습니다. 경찰이 시위하는, 경찰이 지금 이게 영화에나 나, 헐리우드 영화에나 나오는 얘기지, 경찰이 대통령 지침에 반대하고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 윤석열이가 얼마나 우습게 보이면은 경찰이 들고 나옵니까? 자, 그래서 그 결정적인 일이 사흘 전이죠. 치안감 이십팔 명에 대한 인사가 발표됐어요. 근데 두 시간 뒤에 그 중에 여덟 명이 교체되는 새로운 인사안이 나왔어. 그 내용을 알아봤더니 경찰청장이 과거처럼 인사안을 행자부 장관한테 올리고 행자부 장관이 어, 알았다 그러니까 바로 발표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윤석열이한테 여기 보고가 들어가거든요. 야, 내가 제가 해야 되는데 제가도 하기 전에 발표할 수 있냐? 안 올려봐 해가지고 여덟 명을 잡아 교체하고 윤석열이가 사인해서 그것이 인사로 나왔습니다. 자, 여덟 시간, 두 시간 만에 인사 발표가 번복이 대한민국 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그리고 이걸 기자들이 질문하니까 윤석열이가 그냥 노발대발했죠. 이거는 국기문란이다. 대통령 인사권에 대통령의 사인이 없이 어떻게 마음대로 인사를 발표하느냐. 그렇게 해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경찰이. 그래서 막 대통령이 세게 나오니까 쇼를 한번 제대로 하니까 경찰이 조금 수그러들었는데, 대한민국 헌정 칠십 년에 대통령 지침을 경찰이 공식으로 반대하고 나오는 일이 벌어지고, 이것도 윤석열이 저게 얼마나 우습게 보이면 경찰이 들고 일랍니까? 지금 당면한 문제 중에 하나가 최저임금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인데, 최저임금위원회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용자, 그 다음에 노동자 측, 그리고 공익 측 해가 아홉 명씩 스물일곱 명으로 만들어가 하는데, 이게 팔 일오 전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늦어도 이제 한 보름 안에 한 이십 일인가 최저임금 결정을 해야 되는데, 현재 지금 사용자 측에서는 현재 구천팔백십 원으로 돼 있는 현행으로 동결을 하자 했는데, 말하자면 민노총의 지침이겠지. 이 사, 이 근로자 측에서는 천칠백 얼마가 올라가서 만 팔백구십 원으로 해달라. 그런데 퍼센테이지로는 십칠 점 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최저임금위원회가 열리기 지난주에 윤석열이가 그랬거든요. 최저임금을 일률적으로 정하지 말고 직종별로 최저임금을 이렇게 다르게 하는 것이, 저, 저, 이, 저, 말하자면 세븐일레븐 같은 편의점은 좀 적게 주고 이렇게 좀 할 수 없느냐는 의견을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냈는데, 노동부 장관도 코멘트가 없고 최저임금제는 아예 무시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말이 좀 안 맥혀들어요. 북한, 북한은 아예 윤석열이하고 그냥 상대도 안 하고 지금 빵빵 그냥 기분 나는 대로 막 싸질러잖아요, 지금. 자, 언론. 언론은 아직 윤석열이 보다도 윤석열이 엿먹으라고 김건희 뉴스가 더 많이 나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김건희 이렇게 설치는데 윤석열이 말도 못해. 그 마누라도 지 남편을 얼마나 우습게 보느냐 이거예요. 나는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야, 지금. 그 윤석열 오래 못 가는 것 같아. 근데 오래 못 갖고 저 지지 기반이 없단 말이야. 그 이유는 뭐냐 했더니 그 저 뭐 텔레비에 나와서 떠드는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느냐. 아, 본래 자기 나름대로의 지지 기층이 없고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팬덤 그룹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팬덤 있잖아, 김건희. 김건희는 팬클럽만 그게 한 네 개인가 이래 된다 그러죠. 근데 거기에 지가 사진 찍어갖고 사진 다 올려주고, 어? 거기 지금 제일 큰 건희 사랑하는 그 뭐 강모라는 변호사는 아, 이 친구가 뭐, 뭐 시민단체 만들고 후원금 뭐 회원 회비 거두고 정치 코멘트 다 하고 있어. 이준석이 저거 물러나야 된다 그러고. 그러면은 안방에 있겠다고 약속한 마누라도 지금 신랑을 우습게 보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좀 그럼 우리는 누구를 믿고 지금 이 가야 돼? 당에서도 지금 우선 봅시다. 당에. 당에서 우선 윤석열이 알아줍니까? 아, 당에 아주 노골적으로 아, 윤석열이 저 우리가 만들었다고. 당 장악도 전혀 못하고 있어요. 그 검찰 매치밖에 없어요, 윤석열이가. 약속 과연 지킬 것인가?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지금 당면한 명예회복을 국민들에게 호소하는 우리 단체. 박근혜 대통령에게 명예회복을 도와드리겠다 했는데 그거 어떻게 도와줘? 지 앞가림도 못하는 윤석열이가. 이것도 천공이한테 가서 물어보고 이제 박근혜 도와줘야지 니 살아난다 하면 그때 도울 건가? 그럼 우리가 지금 천공이, 천공이 유튜브에 들어가서 다 구독 신청하고 천공이한테 지금 호소해야 됩니까? 도대체 대한민국의 서열이 어디에 되는 거야? 누구는 윤석열이보다 김건희가 하나 더 높고 김건희보다 더 높은 게 천공이 아니냐? 건진도사, 천공도사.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 이제 정치로 갑시다. 제가 신청하면은 저 천공이가 만나주긴 할까요?
자, 지금 벌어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이가 집권해서 이른바 정권 교체가 됐다고 해도 집회를 그만둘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우파 국민들에게 이런 얘기를 전달을 해드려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이 명예회복, 과연 어떻게 해서 대통령을 다시 지금 명예회복을 시켜드리고 우리가 또 모셔낼 수 있는가? 너무나 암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도움을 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월간조선 출신의 그 유종찬 기자가 만든 다큐멘터리 영화가 이십구일에 상영이 됩니다. 제작비는 작년에 다 삼억을 우리 후원금으로 펀드, 크라우딩 펀드로 해서 이른바 지급을 했고, 이번에 우종찬 기자가 사실은 후원금을 좀, 그 펀딩을 좀 해달라고 호소를 했죠. 대관료를 줘야 되고 포스터 홍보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부대 비용이 든다고 오천만 원을 좀 도와달라고 그랬는데, 우리 외국 동지들 천한 백오십 명이 후원금을 보내서 칠천만 원을 보내가지고 현재 예상으로는 한 칠십 개 영화관을 중심으로 이십구일부터 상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국이 영화 다큐멘터리가 돌아다닙니다. 오월 이십오일부터 상영을 했습니다. 그때도 그러한 부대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크라우드 펀드로 후원을 이십 일간 모금을 했는데 무려 이십육억이 그쳤습니다. 오월 이십오일자로 전국 오백구십삼 개 영화관에 개봉이 됐습니다. 즉 한 달이 넘은, 한 달이 된 지금도 오백팔십 개 개봉관에서 조국이 다큐멘터리가 상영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겨우 지금 칠십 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힘듭니다. 그런데 저는 우종찬 기자 개인의 노력에 의해서 된 거지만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자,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억울하다는 얘기는 합니다만은 그냥 그 심정적으로 하는 억울하다. 돈도 한 푼 안 받은 대통령이, 여자 대통령이 오 년 동안 감옥에 갇혀있고 얼마나 안 됐느냐. 이거는 인도주의적이고 감정적으로 정서적으로 억울하다는 얘기지 왜 억울한지, 국회 탄핵 소추가 왜 어떤 식으로 해서 잘못된지, 헌재 결정이 왜 불법인지 이 내용을 차사치 않은 분들이 극히 드뭅니다. 우리가 저 노무현이 그 인간이 어떤지 압니까?
노무현이 장인이 어떤 빨갱이 장기수고 노무현의 아버지도 전라도 강진 출신으로 빨진하던 사람이란 내용 아는 분 있습니까? 그저 변호인이라는 영화를 보고 그냥 미화가 된 픽션 영화를 보고 노무현이를 그렇게 미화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큐멘터리지만은 여기에 아마 제 첫 무대가 아마 첫 번 장면이 시월 이십 며칠입니까? 재판을 거부할 때 법정은 진실이 논의되는 장소이지 거짓과 루머가 돌아다니는 횡행하는 곳이 아니다. 나는 대한민국 사법부에 대한 신뢰를 잃었다고 선언하는 그 대목이 가장 아마 녹음으로 나온다고 저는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이 다큐멘터리를 보고 탄핵이 왜 잘못됐는지 하느냐를 아마 이해하게 되는 아주 귀중한 그런 계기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변에도 많이들 이 다음 주 아마 월요일 날 저녁 되면은 개봉관이 정해지고 시간이 다 공개가 될 겁니다. 보고 그 다큐멘터리 위대한 침묵을 많이 좀 관람을 해 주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단계 단계별로 어떤 식으로 불법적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아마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육이오 칠십이 주년을 맞이해서 대한민국이 정말 위기를 맞고 있다. 지금 용산에 있는 자의 리더십이 문제가 되고 있다 하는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